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냉동시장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콤프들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크롤 제품도 있고 여기에 보이시는 왕복동 제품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몇 해 전에 코플랜드 스크롤 세미나를 참석을 했는데 이런 콤프에 설계 수명이라는 게 있다는 걸 아십니까? 이 제품의 코플랜드 제품, 스크롤 제품의 설계 수명이 무려 십오 년이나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십오 년씩 쓰는 콤프를 발견하기가 매우 힘들까요? 그것은 우리가 이 코플랜드나 댄포스 혹은 이런 왕복동 제품들의 설계치를 무시하고 시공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쓰는 콤프레셔들, 이거 증발 온도가 몇 도까지 쓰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댄포스 이 제품은 증발 온도 기준으로 스펙이 마이너스 이십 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이 코플랜드 스크롤 제품은 증발 온도 스펙이 마이너스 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들로 우리가 사용한 온도를 보면 고내, 증발 온도 기준으로 마이너스 십오 도면 고내 온도는 마이너스 십 도가 맥시멈으로 제조사에서는 권장하는 온도대입니다. 그런데 이런 콤프로 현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이십 도, 어떤 분들은 이 중온용 콤프로 마이너스 삼십 도까지 쓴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거는 마치 티코나 마티즈로 고속도로에서 백십 킬로미터로 계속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언젠가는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으로 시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설계치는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꼭 좀 바꿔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냉동에 적합한 콤프들이 있을 겁니다. 그 콤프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럼 냉동, 특히 마이너스 이십 도 그 이하를 쓰려면 어떤 콤프를 써야 될까요? 여기 보면 두 가지 콤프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파나소닉에서 나오는 저온용 콤프고 왼쪽에는 댄포스에 나오는 중온용 콤프입니다. 댄포스도 물론 저온용 콤프가 있습니다.
중온용과 저온용의 차이는 인젝션 포트가 있냐 없냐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산요 헤드에 사분의 일 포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 콤프는 저온용 콤프로 마이너스 삼십 도까지는 무난히 떨어지는 그런 콤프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제조사에서 내놓는 스펙에 맞는 콤프를 써야 그게 콤프가 오래가고 설계 수명을 다할 때까지 이상 없이 쓰는 거지, 이렇게 중온용 콤프로 마이너스 삼십 도 혹은 이십오 도 이런 걸 돌린다면 그건 무리한 운전이기 때문에 절대 설계 수명까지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밖에 우리 설비업자들이 할 수 없는 것은 우리 소비자의 몫도 상당히 큽니다. 단순히 금액만 보고 업체를 선정을 하거나 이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나중에 수명이 짧게 콤프가 소손이 되면 소비자는 또 새로 고쳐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계속 비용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소비자들도 무조건 금액만 보지 말고 그 제품이 어떤 제품이 들어가는지 또 안전장치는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관심을 갖고 견적을 받고 진행을 하셔야 소비자 피해를 막을 수 있는데, 무조건 저렴한 곳만 선택을 하다 보면 이렇게 온도대에 맞지 않는 콤프를 사용하는 업체를 선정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그 피해는 소비자한테 돌아오기 때문에 우리가 적정한 금액에서 적정한 업체를 선택을 해야지, 무조건 저렴한 업체를 선택을 하다 보면 이게 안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 제품은 제가 몇 번 리뷰를 한 적이 있는 댄포스 저온용 콤프가 되겠습니다. 이 제품도 역시 여기에 보면 이게 중압 라인으로도 쓸 수 있고 여기에 인젝션 포트를 넣게 됩니다. 왜 근데 인젝션 포트가 이렇게 중요할까요? 보통 이런 일반 중온용 콤프를 인젝션을 넣을 때는 이 저압에 넣게 됩니다. 저압에 넣게 되면 여기에 얼음만 끼지 토출 온도는 낮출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중압용 포트, 인젝션 포트가 따로 있는 거는 여기에 들어가는 냉매는 바로 헤드를 식히는 용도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여기 온도가 높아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온도가 이렇게 포트가 있는 그 콤프는 여기 온도가 구십 도, 팔십 도 요 정도 유지가 되게 됩니다. 백오 도를 절대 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온용 콤프에 인젝션만 저압에 넣어서 쓰는 경우는 이 하단부만 얼지 헤드 온도는 막 백이십 도, 백삼십 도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얼음이 잔뜩 끼고 헤드는 뜨겁고 이런 상태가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콤프 수명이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비단 어, 스크롤 콤프만 그런 게 아니고 왕복동 콤프도 역시 저온용 콤프가 있고 중온용 콤프가 있는데 그걸 구분해서 쓸 필요가 있습니다. 그걸 알고 제품을 선정하고 시공을 하시면 우리나라 그 냉동 시장이 훨씬 더 좋아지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